손뼉 소리로 켜고 끄는 와이어 줄 엘이디 등입니다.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틴커캐드 화면에서 오른쪽 위 돋보기 표시를 클릭한 후에 LED Light Control by Sound를 기재하고 엔터키를 치면 제가 만든 손뼉 소리로 켜고 끄는 와이어 줄 엘이디 등이 나타납니다. 한 번 더 클릭하고 다운받아 쓰리디 프린터에서 프린트하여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손뼉 소리로 켜고 끄는 와이어 줄 엘이디 등을 만들기 위한 준비물입니다. 구 볼트 배터리 상자를 개조하기 위해 배터리 상자를 분해합니다. 불에 달군 송곳으로 전선이 지날 구멍을 냅니다. 뚫린 구멍으로 전선이 지나가게 합니다. 전선이 옆으로 나오게 해서 조립합니다. 개조하여 완성된 모습입니다. 손뼉 소리로 켜고 끄는 와이어 줄 엘이디 등 회로도입니다. 회로도에 맞추어 전선을 연결합니다. 아두이노 나노를 컴퓨터에 연결합니다. 아두이노 아이디이를 열어 스케치를 합니다. 보드 및 포트를 선택합니다. 컴파일러 오류 검사를 합니다. 프로세서도 확인을 합니다. Uploading을 합니다. 나중에 사용하도록 아두이노 나노 보드를 잘 보관합니다. 회로도에 맞게 조립한 아두이노 나노 위에 비닐 종이를 덮습니다. 아두이노 나노와 사운드 센서 모듈을 반으로 접습니다. 프린트한 통 위로 엘이디 와이어 줄을 빼냅니다. 사운드 센서 소리 감지 부분을 통의 구멍에 끼웁니다. 전지 상자 스위치를 통 밖으로 향해서 넣습니다. 덮개를 닫고 준비된 통에 엘이디 와이어 줄을 펴서 넣습니다. 통을 거꾸로 삽입하고 필요시에 나사로 고정합니다. 스위치를 켠 후에 손뼉을 쳐봅니다. 손뼉을 쳐서 켜고 꺼봅니다.